자, 안녕하십니까. 2024년 1월 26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의 맵은 결전의 공원 4인이고요. 그 다음에 화룡님 대 노선장님이십니다. 선장님은 9시 방향의 해방군이고요. 그 다음에 화룡님은 12시 방향의 악령군입니다. 초중반 화룡님 러쉬. <laughs> 자, 일단 게임 소리를 조금 줄이고요. 자, 일단 첫 서치, one search 있거든요. 그 다음에 빠른 멀티 가려고 하시는 건가요? 늑대는 high risk high return인데 high return이 너무 high return이죠. <laughs> 그리고 이 맵 같은 경우는 해방군이 물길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편합니다. 돌아서 옆으로 가도 되고요. 아, 네. 이 늑대 이후 그냥 빠른 멀티를 가버리네요. 앞에도 좋지만 옆에 제 생각으로 여기하고 여기를 추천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초반에는 올 가능성이 없겠지만 지금 위치가 여기이기 때문에 뺑 돌아서 오지 않는 이상은 이쪽으로 안 오겠지만 그래도 안전상 여기를 일단 막아주시고 그 다음에 앞에 여기를 막는 게 낫겠죠. 그러면 좀비를 한 5마리 정도는 여유있게 막아야 됩니다. 자, 일단은 방향을 틀어서 바로 가버리는데요. 멀티 시간 벌어야 됩니다. 격투가로 밑으로 정착하고, 자, 멀티 과연 가능할까요? 이게 본진이 탁 비어있거든요. 지금 싸우면 타이 큽니다. 좀 핸드밤까지 잘 유인하셔야 되고요. 멀티는 일단 먹었습니다. 멀티 먹었기 때문에 컨트롤. 더 이상 유닛을 잃으면 안되고, 자, 핸드밤. 아, 네, 죽었습니다. 이야, 이게 잡히네. 자, 경험치 먹었죠. 예. 좀 방패막기가 제대로 타이밍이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일단 급한 불은 껐고요.
보통 멀티를 여기보다는 여기로 먹거든요. 여기로 먹는데 그래요. 일단 보겠습니다. 지금 빠른 멀티를 가고요. 아, 째고 있네요. 본진에 해골전사 2기 정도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레벨업은 하고 있고요. 자, 좀비 본진에 회전 2기 정도는 넣어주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버프를 걸고 쉬지 않고 버프를 걸어주고요. 뒷라인 멀티 다 하고 있고, 지금 격투가 오는 거 봤어요. 아, 다 상당히 거스르죠. <laughs> 자, 2전사, 2정령사, 1성령사인데 데몬이 계속 나와야 됩니다. 계속해서 데몬을 뽑으셔야 되고, 멀티 들어가고 생산, 그렇죠. 좀비 회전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핸드방 좋아요. 자, 압박이 들어오기 시작했죠. 회전, 회전, 데몬 2기 정도는 들어가는 게 좋은데, 턴 undead, 턴 undead, demon 계속 뽑으셔야 되고요. 쉬지 말고 계속해서 데몬을 뽑으셔야 됩니다. 턴 undead 들어갔고, 해방군은 네 번째 멀티까지 안전하게 섭취하고 있습니다. 자, 그대로 러시 가나요? 아, 네, 한 마리 잡았고, 자, 하나하나가 경험치가 큽니다. 격투가 또 잡았고요. 아, 네. 자, turn undead 일단 올리지만 일단 집으로 귀가하는 모습. 데몬을 또 뽑고 있고요. 해골 전사러시. 네, 좋죠. 나쁘지 않습니다. 네, 데몬이 너무 적어요. <clears throat> 레벨 4는 안되고요. 데몬! 아, 정령사한테 죽기 바로 직전 한 대 더 맞으면 죽습니다. 빼셔야 되고요. 자, 계속해서 회전, 회전, 데몬을 가고 있습니다. 예, 기사 나온 순간 막히기 쉽거든요. 너무 깊숙이 가면 안 돼요. 아, 보널이 됩니다. 자, 이때 기사가 소환사 기사 나왔고요. 소환사의 나르 한 방이면 데몬도 한 방이죠. 한 방 컷! 아이고, 데몬 피해야 되고 또 죽었고요. 그래도 예, 악령도 재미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네 번째 멀티까지 했고, 지금 본진에는 민간인 채취율이 낮거든요. 아, 네, 데몬. 참고로 데몬 이동 속도가 기사보다 느려요. 그렇기 때문에 기사가 쫓아오면 죽습니다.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멀티를 늘리고 있는데, 공격적인 플레이는 좋습니다만 이제 후위를 도모해야 됩니다. 기사가 떴고 곧 있으면 마우스 뜰 거거든요. 지금 전직 중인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되면 전판이랑 비슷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일단 레벨업 많이 했어요. 레벨 6. 기사 때문에 못 가죠. 섣불리 갈 수 없는 데몬. 데몬 쭉 빼셔야 됩니다. 해골전사가 지키고 있기 때문에 기사도 빼는 모습.
자, 그래도 초반에 무리를 하지 않고 계속해서 러쉬는 가지 않고 뒤를 도모합니다. 일단 리치 만들고 있고 좋아요. 사냥해서 레벨업하면 그만이죠. 자, 해골기사하고 유령 이거 좋아요. 리치 만들려고 회전도 같이 뽑고 있고요. 자, 소환사 거슬리지만 소환사가 또 기사 세우고 공격하러 갑니다. 자, 소환사 봤죠? 자, 소환사가 나를 떨궜어요. 하지만 죽었기 때문에 경험치 못 먹고 자기 자신에게 배리어를 걸어보는데 죽습니다. 회전 왜 이리 세? <laughs> 레벨을 많이 해서 그런가? 자, 해방군도 멀티를 좀 많이 먹고 있어요. 많이 먹고 있고 스키프스 몰래 멀티 좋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뭐 뽑고 있는 건 없는데 지금 자원이 민간인 자원을 다 썼네요. 계속해서 공격하러 갑니다. 자, 캐맨 공격. 자, 리치 다크썬더 들어가야 되죠? 지금 뭔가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셋시쪽 멀티 날아가고요. 이거 뭔가 잘 안 될 것 같은데, 다크썬더 제대로 먹었어요. 요 밑에는 안 보였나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기사가 놓친 것 같습니다. 일단 펠리, 아이고 공격 못했고요. 이 펠리라고 해골기사가 같이 때리면 엄청 세거든요. 센 것보다는 느리게 만들고 해골기사로 대가리 찍어버리는 거죠. 자, 레벨 10 많이 높아졌어요. 자, 해방군 지금 앞으로 5분 뒤에 드래곤 뜹니다. 대처가 지금 안되죠? 야, 이걸 유닛수는 비슷한데 멀티수가 지금 차이가 나겠나요? 자, 번호를 세우면서 하지만 회복기사가 부족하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제 연금술사를 되게 공격적으로 쓰시는 노선장님입니다. 연금술사만이 무기 파괴를 할 수 있고요. <clears throat> 네, 저렇게 연금술사가 공격적으로 나오면 진짜 까딱하면 도펠갱거한테 도펠당하면 순간 힘들어집니다. 그러면 다크 썬더의 파이어 웨폰이 걸리고요. 아, 매직 웨폰이 걸리고 사탄의 플레임헬에 매직 웨폰이 걸리죠. 그러면 해방군 진짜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웨폰 주는 유닛이 보통 해방 악령군한테는 저렇게 공격적으로 하면 위험합니다. 자, 펠릴이 범위로 또 이속 공속 느리게 해버리면 캐맨이 바로 풀이 걸리거든요. 아, 하지만 캐맨이 안돼. 펠릴 피가 없고 득대인간 기수기 들어오는데, 아, 이거 예, 위치는 너무 약해서 몸빵이 너무 약해서 한 방에 죽고요. 신수사 전직하고 있네요. 공격 유닛이 해방군 지금 부족한데, 자, 드래곤 나옵니다. 멀티 자원이 없어요 지금. 계속해서 멀티 전쟁입니다. 이 멀티를 지키는 게 싸움의 관건이 됩니다. 이기느냐 지느냐의 싸움은 멀티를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로 나눠지거든요. 아유, 너무 많이 뚜꺼 맞았는데 이거 기사 왜 이렇게 많아요. 와우.
이건 못 막겠죠. 데빌 많아도 한계가 있고, 잘 막았지만 결국엔 기사가 너무 많아서 안되고요. 자, 악령도 드래곤 떴나요? 떴습니다. 사탄도 떴고요. 차밍 총 2렙 되면 두 번밖에 못하네요. 뒤로 빼야 되고, 자, 드래곤이 떴기 때문에, 자, 신수사 나와서 매직 웨폰 걸어서 12 reflect라도 써야 됩니다. 아, 차라리 여기서 <clears throat> 마법기사를 준비했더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장로, 와우. 마법기사, 장로. 기사. 자, 드래곤 어디 갔죠? 아, 기사가 많은데 여기 지금 소환사가 없어서 캐맨이 없어요. 자, 마법기사, 캐맨 두 기로도 잡거든요. 아, 신사가 주셨습니다.
자, 멀티는 뭐 그렇게 차이가 안 나지만 그래도 해방이 유리한 상황은 변치 않습니다. 왜냐면 멀티가 비슷하면 결국 해방이 이기거든요. 악령이 더 많아야 됩니다. 멀티가. 뭐 저도 이게 정신없어 치면 멀티 먹을 짬도 나고 멀티 지키지도 못하고 힘들더라고요. <clears throat> 다크로드. 다크로드를 가도 네, 손 노선장님이 엄청나게 또 많이 늘어나셔서 계속해서 뭐라고 해야 되죠? 이걸 진화한다고 해야 되나요? 네, 계속 이렇게 느껴집니다. 자, 다크로드가 지금 근데 자원이 없어요. 악령군 자원이 없습니다. 이게 멀티를 요거 위에 있는 거까지 다 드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서큐버스도 좋은데 일단 멀티를 먼저 먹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일단은 자원이 곧 있으면 자원이 곧 생산 유닛인데 없죠. 아, 여기 그냥 있군요. 아, 네, 늑대인가 한바탕 광란의 마음을 하고 있는데 기사가 너무 많네요. 자, 마법기사. 하, 이러면 악령군 답답하죠. 사탄이랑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다크로드로 드래곤보다는 사탄을 뽑는 게 좋습니다. 사탄이랑, 그리고 이 사탄으로는 듀란을 좀 뽑아야 되고요. 제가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듀란이 없으면 힘듭니다. 뭐 박쥐까지 뽑아서 박쥐 뒤 드래곤 뒤에 붙이는 것도 좋겠지만 지금 일단 도플갱어 서큐버스도 없고 조금 드래곤이 까딱하면 죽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마법기사한테. 자, 이거 다 같이 싸워야 돼요. 다 같이 싸워야 되고, 마법기사가 그냥 마법기사가 드래곤만 공격하지 말고 그냥 어떻게 땅 찍으면 되는데. 아하. 야, 이게 후반이 지금 유닛이 해방 유닛이 90 넘습니다. 90이 넘어가면 야, 이거는 막말로 텔러시 가도 되죠. 장로도 있겠다. 텔레포트 러시 기사 해가지고 삐용 뚱 중간에 다 가버리면 끝납니다. 아, GG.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노선장님의 승리입니다.